와. 와.
야, 아홉 발을 맞춰야지.
아우, 이런 씹새끼를 봤나.
블록이 이래서 어? 데미지만 있지. 선수만 있지. 데미지가 약하다니까.
내가 볼 때 막 유튜브 만약에 씨발 내 편집 영상 내 이번에 좀 빡치게 할 거거든.
응.
근데 좀 곧 좀 유명해질 수도 있어. 내 씨발 이번에 미치도록 할 거라 가지고. 근데 너 욕 먹는 거 아니야?
나?
어, 막 노답이라면서 욕 먹는 거 아니야? 와, 답이 없네. 자기 할 시간인데 맞아.
야, 그러면은 제목을 바꾸면 되지. 개노답 쫄보들과 함께하는.
야, 저 템플러로 박았는데도 왜?
개노답과 함께하는 심해의 소년이라고 하지만 윤카리. 정갈 열쇠.
이게 너무 뻔하다.
이거겠지? 아닌가? 정갈인가? 또 뭔 열쇠래. 이것도 아니, 이건 일단 아니고.
아, 씨발 새끼. 저 새끼 씨발급이야.
완전 뭐 시발급이 아니었나. 깜짝아, 이 병신 새끼.
진짜.
나 이렇게 보니까 강해 보이지 않냐, 담력?
어, 오, 진짜. 막아, 막아.
나 솔직히 담력 약한 척인데.
이돌이 개냐?
솔직히 너네들 중에서 담력 약한, 솔직히 너네들 중에서 내가 담력 제일 강한 것 같다.
우리는 개노답 쫄보니까.
씨발, 나 존나 무섭다. 아, 존나 무서워.
그게 없네.
바스티온 살리네. 마스티온 딜러시.
아, 존나 무서워.
글쎄다.
뭔데, 뭔데? 어, 여기 아까 괴물들 있었잖아, 이거. 열쇠발밖에 없어.
내가 좀 빨리 좀. 이거겠지?
그냥 한번 쳐봐.
자동으로 해버리면 클라스. 산탄총 탄약 존나 많이 주네.
샷건이 나중에 많이 필요한가 봐.
아이고 할아버지.
I was your father.
너무 간단한데?
Now she says he will be her father.
나 이렇게 쓰게만 거야. 사실 이쯤이면 중반부 슬슬 돌입할 때 됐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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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지금 후반부야?
I will find him and I will make him
아니, 이제 슬슬 초중반?
근데 왜 중반부야?
suffer.
맞아, 초중반이라고.
And you, my friend, will help me.
다른 거라고. 다른 사람이.
아,
야, 폰 끈다.
뭐 초중반이면
이제 저거에만 집중하게.
아, 저거 아니야. 아니야, 저.
왜 그래 넌 대체.
아니야, 끄지 마, 끄지 마, 끄지 마, 끄지 마, 끄지 마.
아, 끌 거야.
아, 끄지 마.
아니 솔직히 나는 원준이가 제일 강할 줄 알았거든, 담력적으로.
껐냐?
어, 껐어.
아, 나 산탄이 없어.
아, 나 진짜.
저거만 집중해.
아, 현수할 거야. 아, 나 저 방금 켜.
야, 너 그 휴대폰 할 거면 너 여기 지금.
Poor deputy.
야, 휴대폰 안 할래. 그럼 저거나 켜.
오, 이 아저씨 오랜만이야.
불이나 켜.
경비원 아저씨잖아.
경비는
야, 이 사람 경비원 아저씨. 그 초반에 머리
아, 초반에 머리 뜯긴 사람
좀비되고 있어.
좀비?
죽여. 실을 말리는 거야.
실을 말릴 수가 없네.
싫어.
솔직히 무서운 게임하고
야! 야!
이거 왜 차는 거야?
차고 싶었어.
샌드백.
그럴.
저 앞에 잠깐만.
아이씨.
이게 내 거야.
너 폰이 좀 더 크다?
지금 이거 4분 후에나 끝나는데.
4분 후? 4분 하다 나를?
그렇지?
씨, 어떻게 30분을 하냐 이걸?
난 씨발 1시간 동안 한다 지금.
너 하겠다.
원래 너가 해야 돼. 어, 이거 머리 뜯는 순간 할아버지.
나 1분
응, 할아버지. 장인어른 이거 제 건데요. <laughs> 어우, 축구 좋아하시네.
You ain't getting away.
쏘잖아.
머리 진짜.
으아! <laughs> 할아버지 축구 좋아하실 줄 알고 제가.
이게 안 죽냐?
안 먹겠어요.
병신 새끼.
총알이.
I'm a busy man.
할아버지 바쁘신 거 저도 알아요. 저도 바쁠 거예요. 할아버지
어딘지 알지?
병신이야. <laughs> 여드름 짜드릴게요.
여드름.
<laughs>
아, 이거 할아버지 그거 이거 하나
아, 보는 거야?
뭐야?
다른 게임 많이
왜 그래요? 아.
야, 할아버지가 이제
<laughs> 뭐야, 할아버지.
아, 할아버지가 일단 수고 많으셔.
<laughs> 마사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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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사지.
빨리 빨리 집으로 들어.
오케이. 할아버지. 아, 미아는 제가 데려갑니다. 야! 야! <laughs> 아, 할아버지. 야, 여드름 짜드릴게요.
이거는 아야 홍보.
할아버지가 운이 좋으신데? 개소리 하네. 할아버지가 운이 좋으셔요. 딱 그때 엔진이 꺼지냐? 운명도 할아버지 편인가봐. 그러니까 할아버지 생긴 거잖아. 내가 아, 아니야? 내게 생긴 거니?
어. 뭐야, 몇 년도야?
이거 2016년, 17년인가? 그러니까 2017년. 사람 아니야. 으아, 여드름 짜드릴게. 자,
하반기 짜냈는데 하반기 미리
이리 대기, 이리 대기. 아, 또 엔진 꺼졌냐? 아우, 잘 꺼지네. 아, 그렇지. 지금 얼마 1분 남았네.
영화관
아이고.
저기 왜 구데기야?
아씨, 구데기 새끼 꺼져.
근데 그때 미아가 좀 정확하게
미아전기 톱 아니야, 알고 보니? 그래서 이미 썼던 거라서 이제 구데기.
비슷한데?
똑같은 치지.
우리 이 할아버지 다시.
아, 진짜 존나.
조각 얻은 거야?
얻었잖아.
다 얻은 거지?
아니? 다 얻어. 이제 하나 얻은 거지. 이제 하나 얻었어. 락핀! <laughs> 씨, 따고 싶었어.
먹고 싶었어.
따먹고 싶었어. 아, 안되네.
미친 거지. 찾아야 돼.
어디 가서 얻어야 돼?
개꿀잼 몰카인 거임. 아, 탄약도 없는데 뭐.
이제 나 차례 아니야.
그러네. 뭔
조합하고 싶다. 화학용액이 없어. 와, 어떻게 왜 1분이 안 되지? 이봐, 1분 미만이라며요. 아재상.
사슬
4분 때 내가 시작되는 거잖아.
내 이것만 보고 있다.
아니지, 이제 이제 내가 시작되는 거잖아. 4분. 아, 깜짝이야, 씨. 아.
자, 시작입니까?
자, 불 꺼.
아씨, 씨발. 아, 나 그럼 나할 땐 켜라.
아니, 어차피 내가 플레이하는 건데.
그럼 나할 땐 켜라.
하, 그래 그래.
나할 땐 켜라.
자,
나와봐요.
야, 야, 너 짐볼에 앉아, 이 새끼야. 내가 야, 바꿔야 돼. 너 짐볼에 앉아.
정확히 키보드 손 대는 순간부터 시작한다.
오케이. 잠시만, 아니, 캐스롱은 제외. 캐스롱이 켜져 있어서.
아.
준비 시작.
존나 무서워.
아휴. 야, 레아로 다 뛰어버려야 되는겨. 빨리 나가야 된다. 여기 있을 거 아니야?
문을 닫으면 되지. 문 못 연다 했잖아.
그냥 가 그럼. 1층 1층 뭐하냐?
칼 없어?
칼 그냥 장비창이잖아. 아니야? 1번 누르면 되잖아.
야, 지금 피가 없는 것 같은데?
아니, 그냥 어디가?
피자국이 나오냐?
돌아와서.
야, 그러면 빨리 촉촉하게 하자.
안 돼, 너무
갑다.
너 지금 써? 그냥?
그러자.
<laughs> 똑같은 생각을.
어디가 어디가? 야, 어디가 어디가? 야, 어디가 어디가?
똑같은 생각을.
미아 왜 쫓아가냐?
씨발 깜짝이야. 하나
할머니. 아까 미아 쫓아가던 할머니야?
아니, 야, 저장하자.
어떻게 저장?
아우, 저장 포인트가 있잖아.
아.
저기 가봐, 들어가봐.
이거 좀비 나오는 거 아니야?
근데 성민아, 네가 말하는 거.
점점 게임을 하면 할수록 점점 된다는 게임 있었잖아.
예.
그 게임이 끝났어.
항아리 게임이야, 그거?
아니 그냥
게임 있어. 성민이가
저 항아리 게임 해봐.
없다니까? 성민이.
넌 계속 왜 이렇게 남들에게 시키려 해? 자기가 안 하려고.
환불했다니까?
아.
나 그때 해보지 않았나?
하다 살짝 1분간 해보다가 안 했잖아.
그렇지. 내 멘탈은 1분의 한정인가 봐.
어디로 가야 되니? 용머리가 용머리가 어디지?
어디가? 기다려봐. 아우. 이거 열 수 있나? 정갈 열쇠야지 역시.
여기 그냥 틈 여기 사이로 뚫고 들어가면 되잖아. 슬래지 망치 들고.
안 돼. 안 된다면 안 되는겨.
아, 그럼
아 씨발, 너 시킨다.
성가대.
아, 너 시킨다.
아니야.
아우, 지가 시키면 못할 거면.
여기가
아, 여기 정갈 열쇠. 어. 열어.
아니, 지금 종갈라고 하고 발목 물어서 막 쓰러지는 거야.
아니, 여기로 이어지는겨.
여기 있다.
첫 번째 거 달아. 뭐 달고 있냐 씨.
뭐 한 거야 나?
저 개머리. 야야야 씨. F F. 됐다.
야, 대머리 두 개 더 보여야 되나 봐.
2층 가봐.
두 번째 보스 잡으러 가야 돼.
두 번째 보스 아니야. 두 번째 보스는 이거 다 탈출하고 나서야.
그거 지금 내가 해야 되는 소리 아니야?
저거
두 번째 보스 아마 네가 하겠지? 첫 번째 보스 내가 해줬잖아.
프로젝트가 뭐였는데?
방금 걔 할아버지.
셋 이게 저기 두 개, 저기 세 개.
아, 차라리 그걸 내가 할 걸 그랬나.
두 번째 보스 쉬워.
쉬워?
아, 좀 애매해.
애매하게 쉬워.
내가 하기 쉬울까? 벌레.
추격전이 있긴 하지.
추격전? 야, 추격전 안, 아, 씨. 추격전 존나 싫은데?
벌레를 제일 죽여.
아니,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추격전은.
이 주인공 새끼가 벌레를 제일 죽여. 이게 왜 초록색이야? 미아가 부신
몰라, 부서져 있음. 허브.
오, 허브다. 저거 만들 수 있다.
아니야, 못 만들어.
치료제.
화학 그게 없어.
화학비 없어?
어디가 좀 거기 안 들어가라 좀. 말고 말고.
아씨 뭐야?
오른쪽에 한번 들어가봐.
여기?
응, 거기 탐색을 안 하잖아.
뭐, 여기 갈 데가 있구나.
아니 여기
정갈 열쇠잖아 거기. 정갈.
오씨, 이거 저거.
야, 정갈 마크는 그러니까 마크가 있잖아. 정갈 열쇠 열고 가면 되잖아.
찔러.
나 빼고 다 너 답인가 봐.
근데 뒤에 쓰레기통 10개가 있어.
어,
김치.
이거 왜 열어?
오, 개꿀?
어.
그래.
뭐 안 나와?
화야.
야, 정갈 열쇠.
근데 문제는 지금 총알이 없어.
내 샷건 없다. 니가 아닐 것 같아. 아, 샷건 줘봐. 샷건.
공간이 부족해.
아, 부족해? 버려, 씨발.
어디 보자.
락핀이랑 이거 버리고 권총 버리면은 우리 좆되는 거고.
권총을 버리자.
아, 이래서 좀 넣었어야 되는데 아쉽다.
넣어줬어야 돼.
그러니까
아이씨, 넣어달라 할 때 넣어줬어야 돼.
괜히 막 고문시키고 그랬어. 씨발, 왜 그래 너.
해야 돼.
그걸 지금 당장은 못 써.
당연하겠지.
저거 바꿔야 되잖아.
부술 수 없다잖아. <laughs> 먹고 싶어도 못 먹어.
고문.
야, 회복약을 쓰는 거 어때?
회복약?
아니야.
아까워 미친놈아.
그치.
야,
칼은 버리면 안 돼?
됐다.
와, 드디어 권총을 쓸 수 있어. 어, 고맙지.
잠깐, 왜 내가 하고 있냐?
얘 성민이 성격은 약간 그런 것 같아. 강력은 약한 편이지만 이제 아무리 답답해 정신.
답답해. 부시고 나갈 수 있지 않냐?
게임 시스템상 못해.
멍청인가?
사실 여기 있는 새끼들이 많이 무서워요. 야, 부서진 신탄총으로 그거 열 수 있어. 할 수 있다고. 야, 샷건 얻으러 가자.
뒤에, 뒤에, 저쪽, 아래.
저 아래 샷건방.
내가 샷건방이 어딘지 어떻게?
정신적 사건이다. 아까 내 거 할 때 못 봤냐?
저 먹어. 아, 잠깐만.
부서진 산탄총을 버려야 될 듯.
응, 안 돼.
왜 안 버려줘?
중요한 아이템인가 보지.
야, 씨발, 그럼 먹어보자.
나머지 버리고 죽는 건 안 돼?
어디가? 야, 정갈말, 정갈. 야, 말고 정갈방. 아, 왜 이렇게 좀 헷갈려.
좀 넣고
버리고 죽는 건 없냐? 버리고 죽는 거.
알았어. 어디가? 방 맞아.
주승으로 생선기가 많았다. 이거는 좀 해놓고.
그럼 생긴 지가 언젠데?
야, 근데 왜 스텔스만 올리는데 손이
야, lockpin, lockpin, lockpin.
이거?
아, lockpin. 화약. 하나 더. 아, 됐어, 가자. 아, 잠깐만. 탭 눌러봐, 탭 눌러봐.
하나 옆으로 옮겨봐.
아, 탭 눌러봐. 이거 짐 정리 좀 하게. 됐어.
그거 같아. 1, 2, 3, 4, 5, 6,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그 다음에
어디가? 아, 신원이도 어디가?
헷갈려, 맵이.
V 누르면 되잖아, 정 헷갈리면.
이거 맵이 세리니까.
V가 뭐야?
지도.
역시 샷건 봐.
이제 할아버지 안 나와?
아니야, 어디가? 왜 기억력이 낮아?
아, 여기구나.
그쪽, 그쪽.
할아버지 샷건 하고
<laughs> 야, 너 넣으라고. 아예
총알 달라는 거 아니었어?
총알 말고 거기다 그 너라고 그 망가진 샷건.
아, 이제 가짜 샷건 뒤에.
그래, 그거 너라고.
야, 어디 부서졌어. 큰 무게 때문에 없어지는 거 아니야? 너무 비현실적인데?
일단 이거 개 머리 하나 더 넣자. 어쨌든 그래도 개이득이라는 거 있어.
개멋있다.
할아버지가 있고 할아버지도 존나 좋아해가지고 할아버지가 얻기 아, 근데 얻기 전에 집 할아버지 또 만나자 우리 아까 또 만나자.
아니야, 안 만나. 이제 끝났어. 잭은 그냥 뒤져버렸어. 아, 잠깐만, 잠깐만. 거실 가봐. 나 생각났다. 나 생각났어. 이거 공략. 아니, 그 왼 시계, 시계, 시계. 아, 왼쪽에, 왼쪽에. 오른쪽 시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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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계.
아, 그 여기 안에 하나 있었던 거.
그래. 아, 요거 한 다음에 이거 뺏어가야 돼. 시계 뺏어가. 그리고 거기 가봐. 우리 맨 처음에 갇혀졌던 곳, 납치됐던 곳.
아,
아, 거기, 거기, 거기. 맨 처음 납치됐던 곳. 오른쪽, 오른쪽. 어디가, 어디가.
아, 고마웠어.
진짜 봐봐. 너희들은 단점투성인데 나 그중에서 내가 유일한 희망인 것 같아. 왼쪽. 내 내비게이션 해줘야겠다 얘. 왼쪽, 왼쪽에서 왼쪽. 가, 가, 가.
어, 식사를 즐겼지.
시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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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계. 시계추. 진짜 이 새끼, 너희들은 진짜 나 없으면 노답이겠다.
종 울리면 이제 뭐 나오는 거 아니야?
아싸, 두 번째 보스 만난다. 씨.
아니야, 그건 좀 있다.
야, 몇 분 남았어? 나 중요하거든? 진지해.
아, 아빠 근무마다 아빠 진지하다. 19분.
19분, 19분 안에 두 번째 보스.
아니야, 그건 가긴 가도 대결은 못할걸.
두 번째 보스.
두 번째 보스 지역.
아, 그 지역까진 갈 거야.
여보세요.
왜 집에 가서
야,
피파 피파
드디어 우린 이제 첫 번째 챕터를 클리어한 거야. 드디어 초반부 돌파, 이제 중반부 돌입.
이게 그 팔 잘린 애고 할아버지한테. 이거 할아버지고. 마가나 이 son of the bitch.
<laughs> 어.
그다음에 이게 미야. 오케이?
조 미친 새끼야. 미아 좋아하시네.
슈퍼 솔저 혈저.
씨발. 그거 동전 넣는 거야, 동전.
어, 아까 동전 버렸잖아.
몰라, 안 넣어.
Holy shit. <laughs>
동전 아까 버렸잖아. 더
이건가?
위에, 세저장 말고.
덮어.
이거?
어. 너 무슨 1부터 다 알려줘.
아니, 아까 땅바닥에 버렸어.
구급약 왜 넣어, 씨. 야, 구급약 왜 넣냐고.
야, 산탄종 탄약 꺼내야 되는 거 아니야?
대체 뭘 꺼낸 거야? 야, 그 집어넣어. 필요 없는 거야. 이메일 필요 없어. 너라고. 구급약. 산탄류 사냥이랑 구급약 꺼내.
그거 눌러.
부서진 권총.
챙겨봐.
이거, 챙겨봐.
안에 저거 있는 거
이게 그거 처음에 얻었던 거. 처음에 그 있잖아. 이게 그 처음에 썼던 총.
봐.
오.
아, 그만 봐. <laughs> 야, 권총 업그레이드 하고 싶지?
응.
나만 따라와라. 잠깐 동안만 빨리 알려주지. 아직 아니야.
전화가 안 왔어.
모시모시 아니야 아직.
아, 아직 무시무시하네.
나가봐. 아, 좀 나가봐. 나가. 아, 좀 아우 나가. 됐다. 전화 받아. 아, 그만 보려고 저것 좀.
모시모시. 모시모시.
모시모시.
You made it. You're the first I've ever seen make it this far.
So what is it you need me to do?
나 네 속옷 찾았다.
Is it going to help me get out of here?
써줘.
Yes, now listen carefully, Ethan.
개더럽다. 더럽다.
My family and I, our bodies are
심리 안정.
승민아.
contaminated.
에?
I can't leave the property unless I get it out.
그거 알아? 제일 더럽혀진 건 바로 난데, 내 정신이.
And the same goes for Mia.
승민아.
Is there a way to get it out?
에?
나랑 내가 5,000원 주면은 너
We need the serum.
예.
3,000원만 지원해서 나한테 항아리로 선물해 줄 자신 있어?
It should clear whatever this stuff is out of the body. As long as you're not too far gone.
3,000원을 지원해준다고? 아니, 귀찮아.
All right, so where is it?
If I knew where one was, I'd already be long gone.
3,000원을 지원해줄 이유가 없어. 응.
그럼 내가 10,000원을 줄게.
But I have a feeling my mother has hidden some inside the old house somewhere.
그럼 지원해줄 가치가 있지.
<laughs> 이 남은 돈은 네가 사고 싶은 거 사.
So if we get this thing, I can help Mia and we can get out of here?
그래.
Right. And so can I.
넌 달아
The old house is near the water. You can't miss it.
야, 그리고 거기서 자면 안 돼. 윤창민, 내가 잘 곳이야.
I just hope you can handle my mother.
Your mother?
Be careful.
나가서 자.
They'll be looking for you.
괜찮아? 할아버지 뒤졌나?
할아버지 죽었지. 그러니까 마지막에 나오긴 하건 다시. 아직 이제 당분간은 안 나와. 후반부에 다시 나오긴 하는 거야. 자, 잠깐만, 가기 전에 저기. 이쪽으로 가봐. 이쪽으로. 어디가, 어디가, 어디. 저기 잘 봐봐. 비켜봐. 있을 텐데?
오.
어, 그래. 분리제랑 뭐 하나 있을 텐데? 땅바닥에. 뭐, 키트라고 있을 텐데.
어, 벌써
아니야, 저거 말고, 저거 말고. 제조 키트라고 있는데? 그거 하면 이제 그 고장난 거 좀 고쳐가지고 그 강한 좀 쓸 수 있거든.
더 강한 총?
응. 그러니까 이제 글록은 존나 약하잖아. 이제 거기서 이제 우리 영원한 친구.
콜트.
그렇지.
이제 괴물들 한 방에 나가는 거야, 그럼?
아니, 그건 아니고. 전부 다 세지는 거야.
잠시만, 이거 씨발 일단 보관 좀 하자.
뭐 이거 지금 있다 없어.
씨발, 없겠냐?
어, 그렇지, 챕터 끝나기 전까지.
지금은 없겠지.
뭘 또 보관해야 되냐? 화약?
아, 그래, 하여 보관하고.
아래 거 허브.
이거 뭐야? 자, 이거 설명만 더 봐봐.
분리지?
아니, 분리.
응.
몰라, 나 그냥 핸드폰에 하는데.
일단 보관해. 씨.
일단 보관하고. 제조 키트를 찾아봐. 여기 이쪽, 여기 뒤쪽에 있을 거야, 이런.
이런 스콜에 숨어 있다는 거야.
응, 숨어있지.
꼭꼭 감아라. 머리카락 빠지마.
거기 아니야.
확실한 건 이쪽은 아니었다.
예. 아, 줘봐. 화약 말고. 아, 어디가 아니야, 거기 아니야. 두 번째. 거기 그 마가리타. 그쪽 마가리타 하는데. 마가리타 하지 않을 거야. 우리 일단 우리 그, 뭐야, 아, 아니야.
응?
줘봐. 아, 줘봐. 이거 노가드가 게임하기는 내 멘탈 부수고.
여기 자.
다 빼자. 근데 임창군 대체 왜 이런 이렇게 있는 거야?
어? 근데 뭔가 중앙.
아니, 안 가는 것도 무슨
그 팀에 있다는 것만 알아. 아니, 이게 막 되게 끝이라고 하진 않아서.
아니야, 그거 없어.
뭐?
그래?
응.
아, 안 찍혀.
아니, 무슨 투배?
너한테 가봐. 아니, 이거 뭐,
뭐?
그 있잖아. 뭐 하나 거.
아, 이 블록에서 좀 빠져나가고
분리제.
분리제.
분리제 딱 해가지고 분리제를 끌고 와봐. 분리제를 한번 써보자. 아니, 그 풀어야 그래서 이거 탭 눌러봐서 해봐.
뭐?
이걸 한번 우리가 써보라고. 아이씨, 뭐하냐. 넌 뭐하고 있냐. 역시 이게 아니야. 이거는 아마 그거야. 그거 야, 재료에 덩어리 분리할 수 있는 그런 것 같아.
그러면 그냥 방향 있다 그러지. 그냥 영상을
야, 비켜봐.
아니, 영상을 보는 거야.
영상.
아빠한테 전화 왔다고? 빡치는
왜?
전화했다고?
네.
나도 모르는데 우리 엄마 아빠 어디 놀러 가서 전화 안 오면 되게 삐지는데 우리 놀러 가서 말이야 전화도 안 할게.
아.
그래서 놀러 온 거지 뭐. 놀러 왔다고.
저기.